안녕하세요. 자동차 인플루언서 엠비언트 전문 튜닝샵 야무진튜닝입니다. 오늘 엠비언트 영상 주인공은 기아의 플래그십 K nine입니다. 와이드한 디자인과 고급 소재, 훌륭한 디자인을 갖췄지만 순정 엠비언트가 없어 실내 분위기에 허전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괜찮습니다. 저희 야무진튜닝을 찾아와 주셨기 때문입니다. K nine처럼 틈이 좁은 구조에 최적화된 틈새 매립 방식으로 대시보드와 도어 기본 세트에 장착됐습니다. 확실한 광량과 유연성을 갖춘 슬림형 자재를 사용하여 틈 사이에 매립하여 이질감을 최소화한 방식입니다. 여기에 고객님의 취향에 맞춰 추가된 풋등과 도어 하단 수납이 비노출 방식으로 장착됐습니다. 이렇게 장착된 엠비언트는 케이씨 인증 모듈을 사용하여 모니터에서 설정됩니다. 단색 설정, 세븐 크로스 모드와 과속 연동, 웰컴 굿바이 모드가 있으며 십 단계 밝기 설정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을 통해 다양한 엠비언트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이었습니다.